이건 갑각류의 미친놈으로서 참을 수가 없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 노려보는 거 보세요. 이게 바로 홍게 홑게 클래스. 껍질 까니까 여러분들 살에 꽃이 폈어요. 봐봐, 수율이 100%야. 갑각류가 입에 딱 들어오잖아? 그럼 갑자기 뇌가 이상해져. 그냥 표현이 필요 없어요. 자, 오늘은 주말입니다. 집에서 쉬고 있는데 드디어 도착을 했어요. 진짜 희귀한 겁니다, 여러분들. 아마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도 많을 텐데 홍게 중에서도 정말 일부 소량만 나와가지고 판매가 잘 안 된다는, 아는 사람도 별로 없는 바로 홑게입니다. 자, 일단 마리 설명이 필요 없이 바로 보여드릴게요. 살아있는 거 그대로 보내주셨다고 했는데 당연히 죽었겠죠? 5마리. 오, 살았나? 오, 살짝 살은 것 같아. 아닌가? 야, 일단은 기절 아니면 죽은 것 같은데, 요게 바로 탈피 직전의 게, 보통 대게로만 많이 보셨을 건데 이건 홑게 홍게입니다. 와, 엄청 무겁고 일단은 좀 껍데기가 하얀 것 같아요. 크기는 제각각인데 일단 5마리고, 제가 그동안 먹었던 홍게는 가벼운 편이었거든요. 이거 엄청 무거워요. 자, 일단은 이거 회로도 많이 먹고 쪄서도 정말 맛있다고 하거든요. 바로 수율이 거의 100%라는 이 홑게 홍게 스튜디오 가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laughs> 세상 모든 갑각류를 리뷰하는 갑각류의 미친 남자 참피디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녹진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이건 상상도 못했어 솔직히. 제가 얼마 전에 대게 홑게를 먹은 적이 있는데 진짜 수율 거의 100%였죠. 근데 홍게가 홑게가 나왔다는 소식을 듣고 이건 갑각류의 미친놈으로서 참을 수가 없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 노려보는 거 보세요. 네. 일단은 시중에서는 거의 팔지 않는다면 보시면 되고요. 구사수산이라는 그 인스타그램 업체에서 DM 넣어서 요거 5마리 몇 킬로인지 모르겠어요. 35,000원에 일주일 만에 받았어요. 이게 잡힐 때가 따로 있다 그래가지고 거의 뭐 홑게팅을 해야 돼요. 지금 거의 탈피 직전이라 이제 이 껍질이 나오기 전이라 여기가 엄청 두껍죠. 빵이 엄청 큽니다. 이렇게 간략히 설명을 드리면 얘 몸집이 자랄수록 껍데기 사이즈가 안 맞기 때문에 안에서 껍데기를 자체 생산을 해서 이 겉껍데기들을 요 싹 벗겨버려요. 근데 그 벗기기 바로 직전, 이런 얘기 할 수 있어요. 이런 얘기. 형, 악당도 변신할 때는 안 건드는데 형 너무한 거 아니야? 미안합니다. 예. 자, 일단은 갑각류 장비 꺼내야 되겠죠? 갑각류 전용 세팅 장비. 짠! <laughs> 자, 오늘 요 정도 장비, 간단한 시술이기 때문에 요 정도 장비로 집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홑게 맞습니다. 와, 보시면 조금 해졌는데 안에 이렇게 껍데기가 이제 자라고 있죠. 요걸 그냥 먹어도 되는데 첫입이니까 정석대로 한번 먹어보자고. 우리 이렇게 벗겨서 얼음물에다가 탁. 그러면 이게 이제 꽃이 핀다고. 2개 정도만 이렇게 잘라가지고, 원래는 이렇게 해서 딱딱 하면은 얘가 싹 나와줘야 돼. 그렇지. 아, 이거지. 원래 이렇게 착 나와주는 거거든.
껍데기 안에 껍데기가 또 있습니다. 이게 바로 홍게 홑게 클래스. 저는 이렇게 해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안에 살 보세요. 먹어볼게요. 와. <laughs> 간장만 딱 찍어 먹는데 너무 맛있는데 안 짜고? 아, 이거는 소주 안주야. 소주 안주, 소주 안주. 자, 여러분들 한 잔 가시죠. 아, 소주 이따 먹으려고 그랬는데 이거 안 된다 이거. 참, 참, 참. <laughs> 껍질 깐 거. 와! 껍질 까니까 여러분들 살에 꽃이 폈어요. 이거 그대로 먹어봐야 되겠지? 아, 시원해지니까 훨씬 부드럽고 거의 녹아버리는데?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껍질이 맛있어. 껍질이 쫀득쫀득해서 깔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아, 찜기 넣어야지. 잠깐만요. 정신 차려야 돼. 오, 이거 다 먹어버릴 뻔했어. 가장 묵직한 이 큰 놈 뒤집어가지고, 집도 장비 중에 핏물 빼는 장비가 이렇게 있거든. 요걸 꺼내가지고 좀 전까지 살아있었으니까 이렇게 넣어가지고, 요거는 혹시 모르니까 라면용으로 하나 남겨놓자. 일단은 횟감 좀 더 먹으면서 봐봐, 수율이 100%야. <laughs> 이게 바로 홑게라는 거예요. 대게 홍게는 약간의 단단함이 더 있고요. 얘는 더 물러요. 향도 좋고 느낌은 비슷한데 가격 차이가, 이거는 가성비가 좋아. 이거 제일 큰 거 한번 먹어볼게요. 제일 큰 거. 여기서 이렇게 잡고 세게 누르면 안 되고, 세게 눌러서 딱 하면은 살이 찢어져. 톡, 톡 이렇게. 실패했죠? 미안합니다. <laughs> 어쨌든 이런 식으로 해서 드시면 돼요. 어렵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런 걸 다 놓쳐요. 이 갑각류가 입에 딱 들어오잖아? 그럼 갑자기 뇌가 이상해져. 거의 뭐 멧돼지가 돼요. 멧돼지는 직진만 하는 거 아시죠? 약간 멧돼지가 돼가지고 계속 직진만 한다니까. 그리고 이런 거를 장비 꺼내놓고 하나도 안 썼죠? 예. 참, 참, 참. 어우, 좀 덜 먹은 척 할게요, 여러분들. 희생된 갑각류가 몇 마리인가요? 저는 아마 죽으면은 갑각지옥에 갇히지 않을까. 갑각류 집게가 이렇게 막 이렇게 있는 그런. <laughs> 째려본다고. 아, 진짜 우리 녹진이들 째려보지 마. 아, 진짜. 예, 생긴 게 이래가지고 많은 오해를 받고 살았다고 하네요.
본인도 고충이 굉장히 많았대요. 그래서 이 자리를 빌어가지고 죄송하다고 그랜저를 올려주시네요.
참, 참, 참.
그러면 원래대로 해도 되죠? 아, 이제 사과 받아줬으니까 이제 아, 편한. 네.
참, 참, 차!
와우! 자, 일단은 오늘은 묵은지 넣고요. 요 정도만 넣을게요. 그 다음에 홍게를 이렇게 넣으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렇게 넣으시면 맛이 거의 안 우러납니다. 와, 씨. 야, 대박이야. 이렇게 하시고 관절마다 이렇게 끊어주시면 여기 이제 국물이 들어가가지고 게 향이 많이 납니다. 몇 개만 이렇게 잘라주세요. 이렇게. 자, 일단은 다리부터 한번 집도해보자고요. 요거 제일 컸던 놈이죠? 수율이 너무 좋으니까 이게 안 나와. 이게 빠지질 않는데? 수율 100%. 와, 회가 맛있다. 맛있습니다. 이제 취소. 와, 홍게에서 이렇게 단 향과 고급스러운 게 향이 나는 거 처음이에요. 안 빠져. 수율이 100%다 보니까 안 빠져. 너무 꽉 차가지고. 와, 먹어볼게요. 내가 살면서 먹었던 홍게 중에 이게 제일 맛있어. 반박 불가. 넘 4차원의 벽이야. 이거 따봐야 되겠죠? 몸통? 대박. 나 홍게 이렇게 내장 가득한 거 처음 봐. 생명수 이거 봐. 흘러 넘쳐 꽉. 자, 일단은 정신 차리고요. 푹 고왔죠? 김치 국물하고 이 홑게 내장이 다 들어가 있는 이 국물. 아, 이거 안 먹으려고 그랬는데 오늘 탄수화물 안 먹으려고 그랬는데 내가 괜한 소리를 했구만. 너구리 성대모사? 아, 이제 선을 넘겨야 되겠어 아예. 아니, 껍질이 또 있어. 껍질 속에 껍질이 또 있어. 아, 내장이 진짜 말도 못해요. 참, 참, 참.
이거 못 참는 분 있죠? 이 꼬다리. 이걸로 소주 2병 먹잖아, 솔직히. 꼬다리. 어우, 용암 덩어리네. 좀 참을게요. 뭐 죽을 뻔했어. 이빨 나가는 줄 알았어. 참, 참, 참. 야! 자, 오늘은 홍게홑게. 사실 이제 먹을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요. 근데 이거를 리뷰하는 사람도 없고 보통 대게홑게만 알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소문을 타고 들어가가지고 호게팅에 성공을 해가지고 미리 선점을 해가지고 5마리 먹어봤는데 그냥 표현이 필요 없어요. 연지 홍게가 TOP라면 이거는 TTTOP. 대게 홑게도 레전드였는데 저 개인적으로는 홍게 홑게는 진짜 갑각류 가성비에 저기 저 위로 올라갑니다. 당분간 넘을 수 있는 갑각류는 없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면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애주가TV 참피디였고요. 앞으로도 이런 갑각류 재밌는 안주 소개를 원하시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 전체 설정으로 해놓으시면 호게팅 같은 거 빠르게 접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 녹화는 여기까지. 제가 왜 라이브 방송을 여기서 하는지 알아요, 여러분들? 혹시 구매하시는 분들 제가 본 채널에서 하면 못 사. 일부러 조금 오는 채널로 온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 사시라고. 이런 나의 이 깊은 마음 알아주셨으면 좋겠어.